자, 그러면 우리가 수동태는 어떻게 부정문으로 만들고 의문문 또는 조동사가 있을 경우에는 어떻게 만드는지, 자, 이번 어, 그 유닛에서는 한번 알아볼게요. 자, 부정문이라는 거는 문장에서 아니라고 말하는 게 부정문이죠. 그래서 not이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비동사 뒤에 not만 붙이면 됩니다. 원래 수동태 그 형태는 비동사 플러스 피피였는데, 자, 부정문은 우리 비동사 뒤에 뭐만 붙였다? not만 붙였다. 해서 비동사 뒤에 not만 붙인다. 어려운 거 없고요. 자, 의문문은 어떻게 만드느냐? 이 비동사가 있으니까 뭘 걱정이야. 비동사를 문장 앞으로 끌어내면 되지. 그치? 그래서 비동사를 문장 앞으로 끌어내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주어 피피가 남게 되겠죠. 그래서 어, 이 그 책상들이 옮겨졌니? 학생들에 의해서 이렇게 번역하시면 돼요. 의문사가 있는 경우에도 의문사가 있는 경우에도 똑같이 be 주어 피피 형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의문사 뒤에 의문문의 형태가 나왔는지를, 비동사가 나왔는지를 먼저 파악하시면 되고, 자, 조동사가 만약에 있다 그러면 조비 피피 이렇게 외우세요. 조비 피피. 뭐라고요? 조비 피피. 그래서 can be 피피, will be 피피, should be 피피, must be 피피 해서 조동사, 비동사, 피피 이렇게 이런 형태로 어, 해주면 되고요. 번역은 어떻게 하냐면 이 대답은 어, 아, 대답이란다. answer가 아니고요. 그 스웨터죠. 이 스웨터는요, 손에 의해서 세탁되어져야 한다. 이 스케줄은요, 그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다. 이 컴퓨터는요, 마리아에 의해서 어, 구매되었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그리고 by 플러스 행위자는 생략이 가능한데 언제 생략이 가능하냐면 특정인이면 생략하면 안 돼요. 자, 특정인이면 생략하면 안 된다. 하지만 일반이거나, 그러니까 뭐 나도 너도 다 아는 일반인이거나 중요하지 않은 경우에는 그냥 생략 가능하십니다. 사람, 대표적인 게 사람들이죠. 사람들, 그리고 많은 병사들이 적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다. 병사들이 당연히 누구한테 어, 죽임을 당하겠니? 당연히 적에 의해서 죽, 죽임을 당하겠지. 다 알겠지. 그래서 이런 거는 생략 가능하다. 그리고 자, 나의 가방은요, 어, 도난당해서 누군가에 의해서 굳이 얘기 안 해도 누군가인지 다 알잖아요. 그쵸? 이런 경우에는 생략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불, 불특, 그러니까 저기 뭐지? 그, 나도 너도 다 아는 일반이거나 그리고 불분명한 경우에도 생략 가능하다고 해요. 자, 그러면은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커피는요, 이 레, 레스토랑에서 어떻게 하면 돼? 비동사 not 찾으면 되고요. 비동사 뒤에 not이 오고 can be 피피. 그쵸? 그다음에 이거는 지금 피피형이잖아. 그치? 그럼 피피형이 왔으니까 이거는 답이 될 수 없겠죠? 왜 답이 될 수 없냐면 do, the, did 뒤에는 뭐가 온다? do나 does나 did 뒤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이 온다 그랬잖아. 그쵸? 그리고 이거는 why 뒤에는 의문사 뒤에 저기 그 의문문이니까 was the meeting cancelled? 그래서 그 어, 모임이 취소되었니? 라고 하면 되고요. 자, 의문사 뒤에 음, 의문사 뒤에 의문문의 형태가 나온다는 거 기억하세요. 수동태로 바꾸세요. 그래서 수동태는 주어 파트, 동사 파트, 목적어 파트 줄 그으시고요. X 하시고 아래 내려와. 내려오는데 자, the dishes 복수니까 복수이자 자, 시제가 수시 조심하세요. 자, 수가 여기 지금 복수였고 그리고 어, 그 이거는 지금 시제는 과거를 나타내는 거죠. 왜냐하면 did는 과거의 상징이었잖아. 그러면은 복수고 과거를 쓸 수 있는 저 비동사는요. were가 있었죠. The dishes were 어, 그리고 여기 뭐가 있니? 부정어가 있으니까 were not washed. Washed by Peter 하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uh, why do many children read Harry Potter 이랬어. 그러면은 이거 why는 그냥 내비두고 우리 요것만 한번 고쳐볼게요. 요것만. 그리고 그 중에서도 우리 자, 주어 줄그어, 동사, 목적어 줄그어 X 하세요. 그러면은 어, Harry Potter가 문장 앞으로 오고요. Harry Potter. 그 다음에 이거는 내려와야 되는데 내려와야 되는데 be동사 플러스 피피 형태로 내려오면 돼요. 해리포터는 단수죠. 단수이고 시제가 지금 여기 do가 있죠. 현재지. 단수고 현재니까 is uh, read, read, read. 그 다음에 by many children 해서 요거 question mark 넣어주면 되는데 지금 이게 의문문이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가 의문문으로 문장 앞으로 살짝 끌어내서 자, why는 이제 내려봅시다. Why, why is Harry Potter read by many children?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지금 어, 이거는 그냥 무시하시고요. 자, 주어, 동사, 목적어 줄 긋고 X 내려와. 그리고 이게 문장 앞으로 가면 지금 단수이고요. 그리고 시제는 과거야. 그치? 시제. 단수이고 과거니까 was가 나와야 되겠네. 그러면은 was the window was the window 그 다음에 이거의 과거 분사형은 broken by Sarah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 주어 줄 긋고 동사 목적어 줄 그으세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맨 마지막에 그대로 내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지금 어, the shop이 문장 앞으로 가면 되겠죠? The shop. 그 다음에 이거는 저 단수죠. 자, 시, the shop이니까 단수고요. 그리고 시제는 no니까 현재라는 걸 알 수가 있어. 단수고 현재니까 우리는 뭘 쓸 수 있냐면 is 쓰면 되겠네. 그러면은 the shop is closed. The shop is closed by them 하면 되겠어요. By them. 어, by 플러스 목적격 그리고 어, until 어, ten p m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뭘, 뭘 먼저 써도 상관이 없어요. 어, 일치하도록 알맞는 말을 배열하시오 그랬어. 그러면은 우리 조, be, 피피인데 조, be, 피피인데 그럼 여기 not이 있죠. 그러면 이 not은 어디에 들어가냐면 어, 조동사 뒤에 들어갑니다. 조동사 뒤에. 그래서 may not be accepted 쓰세요. 그리고 이거는 조, be, 피피 그래서 should be fixed 쓰시고 이것도 can be can be seen 하면 돼. 조, be, 피피 조동사, 비동사, 피피. 그 다음에 이것도 should be finished 쓰시면 됩니다. 자, 생략할 수 있으면 동그라미, 없으면 X. 특정인이면 우리는 생략하면 안 됩니다. 특정인은 생략하면 안 되고, 자, 불특정한 거 생략 가능. 그 다음에 이것도 지금 어, 특정한 거잖아. 위험한 개니까 생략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사람 생략 가능하고요. 자, 당신은 그들의 어, 결혼식에 초대받았나요? 영어로 어떻게 해요? Were, 당신이니까 뭐 쓰면 돼요? Were you invited 쓰시면 되겠다. 자, 휴대용 어, 컴퓨터로 수업 시간에 사용할 수 있다. 그러면은 랩탑 컴퓨터는 사용될 수 있다. Can be 피피. 그래서 can be used 쓰세요. 왜니까 먼저 why 먼저 씁시다. 어, 그녀는 많은 사람에게 존경받는가? 니까 그녀는 존경받는다. 영어로 어, she respect 어, 존경받는 거니까 어, she was respected 해야 되는데, 자, 어, 그 지금 받았다가 아니고 현재니까 was가 아니라 여기는 is로 써야 되겠다. 그치? Why is she respected by many people? 이렇게 풀어볼게요.